자, 12번째 단원 유형 첫 번째입니다. 자, 점의 평행이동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평행이동. 자, 평행이동 그러면 이제 X축 방향으로 얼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렇게 평행이동이 된다. X축 방향이면은 왼쪽, 오른쪽, 그지? 좌우로 움직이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Y축 방향이면 상하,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점이 있을 때, 지금 x, y라는 점이 있을 때, 이 점이 어딘가로 이동을 했어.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절대 아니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어떻게 움직이는 거다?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움직인 다음에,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움직였다 라고 하면, 자, 이 점의 좌표를 자, x 플러스 a, y 플러스 b로 구할 수 있겠네. 그죠? X 좌표는 A만큼 커지고 Y 좌표는 B만큼 커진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인 거예요. 그죠? 평행이동. 항상 어떻게 움직인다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없어. 비스듬하게 움직이는 거 아니야. 항상 축과 평행하게 움직인다. 왼쪽, 오른쪽, 위아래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거, 이동이 된다라는 거, 그걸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문제 1529번. 자, 이거는 평행이동 이렇게 기호로 써 있는 거, 요거 있죠? 요거는 뭐 X축 방향으로는 4만큼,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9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뜻이겠죠? 그죠? 여기 4만큼 커지고 9만큼 작아졌으니까. 자, 그러면 이것이 요 직선 위의 점으로 옮겨진다 그랬으니까, 자, 요 마이너스 2,1이 어디로 가나 봅시다. 마이너스 2,1은 자, 평행이동하면, 자, X축 방향으로는 4만큼이니까 여기다 4를 더해서 2가 될 거고, 자, 마이너스 9만큼이니까 마이너스 8이 되겠네. 그죠? 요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y자리, 요게 y니까 y자리에 마이너스 8을 넣고, 여기 마이너스 8을 넣고, x자리에 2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2a 플러스 2니까, 자, 여기서 2항에서 a 구하면 a는 마이너스 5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어려운 건 아닌 것 같고. 자, 1530번. 자, 평행이동 이렇게 돼 있죠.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7만큼. 자, 이것이 1로 움직여진다. 그러면 X좌표는 A에서 자, 1을 빼면, 그죠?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하면 마이너스 5가 된다라는 거니까, 자, A는 마이너스 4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Y좌표는 8에서 자, 마이너스 7만큼 이동을 하면 B가 된다고 했으니까, B는 1이고요. 그러면 문제의 정답은 1에서 요거 마이너스에서 계산하는 거죠. 정답은 5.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자, 1531번. 자, 1,3을 자, 마이너스 2,4로 옮긴다 라고 했으니까, 자, 이거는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움직였나 봅시다. 자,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움직였나? 그러면 계산하는 방식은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이 그냥 딱 보고 선생님 1에서 마이너스 2가 됐으니까 3만큼 줄어들었네요. 그럼 마이너스 3만큼 이동했네요. 라고 바로 이제 판단할 수 있겠죠. 여기 수로 돼 있으면. 근데 이게 문자로 돼 있으면 어떻게 할 건데? <laughs> 문자로 돼 있으면 이 뒤에 옮겨진 좌표 있죠. 그 나중에 나온 나중 좌표에서 자, 이전 처음 좌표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처음 좌표를 빼주면 되는 거야. 이동, 그러니까 후에서, 이동 후의 좌표에서 이동 전의 좌표를 빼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쓸까? 이동 후 좌표, 이동 전 좌표. 그죠? 요렇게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2에서 1을 빼면, 아, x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3만큼 이동을 했으니까 요렇게 써볼게요. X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했고, 자, y축 방향으로는 4에서 3을 빼니까 1이네. Y축 방향으로는 플러스 1만큼 평행이동이 됐다. 그러면 자, 여기 옮겨봅시다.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만큼 가니까 마이너스 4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y좌표는 플러스 1 되니까 7이 됐네요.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렇게 간단하게 찾으시면 되겠고요. 다음 1532번. 자, 점 P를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점이래요. 자, 선분 P, P를, P'을 길이를 구하래. 그 뭐냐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그냥 이렇게 여기 3만큼 이동한 거죠. 왼쪽으로 3만큼 이동하고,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는 5만큼 평행이동 했다며. 5만큼 평행이동 했다며. 그리고 요 길이를 구하는 거잖아. 피타고라스죠 뭐. 그지? 그러면 3, 3은 9에다가 5, 25 더해서 루트를 딱 씌우면 정답이 루트 34로 나오는 거죠. 됐나요? 뭐 어려운 건 아닌 것 같고요. 그죠? 자, 1533번. 자, 두 점과 점 A를 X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점 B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가 10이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그려볼까요? 여기 0,0이 있을 거고요. 5예요. 그 다음에 A는 0,6이니까 그냥 이렇게 쓸게요. A 분명히 0,6이니까 원래 Y축 그려놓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근데 어쨌든 자, A를 자, 양수 A라고 했어. 양수 A. 양수 A. 자, X축 방향으로 A만큼, 즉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 그죠? 오른쪽으로 뭐 A만큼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2만큼 이동을 시켰죠. 요게 B래. 그죠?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봤는데, 당연하게도 여러분, 선생님이 안 그렸지만 요게 Y축인 거죠?
요 길이가 6인 거잖아. 그럼 여러분들은 요 높이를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 이게 되나요? 여기 X축 이렇게 있는 거고, 아이고, X축이 이렇게 있는 거고 Y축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죠? 되나요? 그게 답 나오는 거죠, 뭐. 넓이가 12니까, 자, 여기 높이는 4가 돼야 되겠네. 요 정도는 구할 수 있죠? 우리 삼각형 넓이 2분의 1, 밑변, 높이 몰라 는 12니까 이렇게 약분해서 3, 4, 12, 아, 여기 4구나. 이렇게 됐죠? 그럼 뭐야? 그냥 A가 4인 거죠. 4만큼 평행이동. 그지? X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아, 정답은 4예요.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으니까 그림 그려서 확인하세요. 알겠죠?